보이저엑스는 일단 인공지능 스타트업이고요. 현재 브루, 브이플랫, 온글립 세 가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기획은 뭐 어떤 한 feature를 만든다고 생각했을 때 디자인이나 개발이 나오기 전에 미리 머릿속으로 그 feature를 그려보고 그래서 거기서 생기는 문제점이나 우리가 논의해야 될 점들을 최대한 많이 재료를 수집해서 회의를 열고 거기서 생산적으로 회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사용자 지원이라는 말이 되게 낯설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는 일을 크게 얘기하자면 일단은 사용자에 관한 거의 모든 일을 합니다. 이제 사용자들이 질문하는 것들에 대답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문의 들어오는 것에 답변을 한다던가 그런 일을 하고요. 이제 팀 내부에 알기 쉽게 공유하는 역할도 합니다. 크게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업무로는 UX 리서치 쪽 업무를 좀 하는데요. Usability test라고 UT를 자주 진행을 하는데 이 사용성이 어떤가 아니면 이 기능이 쓰기 쉬운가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알기 쉬운가 그런 거를 확인을 하는 작업을 많이 하곤 합니다.
UX, UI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요. UI 같은 것들을 그리기도 하고 또는 팀원들이 원하는 방향을 안으로 구현을 해서 보여드리기도 합니다. UI 외에도 프로덕트 안에서 신규로 출시되는 서비스가 있거나 신규로 출시되는 기능들이 있을 경우에 그거를 알리기 위한 이미지를 만드는 것들도 하고 있고요.
저는 영상 광고 디자이너로서 일하고 있고요. 각 프로젝트들의 광고 영상이나 또는 VoyagerX에서 필요한 영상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에서는 대표님 옆자리에 앉아서 인턴이 대표님과 이야기하는 게 되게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세동님과 이야기도 하고 피드백도 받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일단 좋았고 님 호칭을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문화가 보이저엑스의 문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누가 어떻게 휴가를 써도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오히려 모두가 서로 존중하려고 하는 게 확실하다 보니까 나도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내 휴가 시간을 쓰려고 하는 것 같고 제 생활과 일이 잘 균형 잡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갑자기 머리가 잘 안 돌아가면 뭐 카페 갔다 온다던가 갑자기 탁구 치고 온다던가 뭐 게임 엄청 한 1시간씩 하시는 분들도 있고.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다라는 점이 진짜 좋았고요. 왜냐하면 저는 아침잠이 좀 많은 편이고 집이 먼데도 제 페이스에 맞게 일을 할 수 있어서 더 퍼포먼스도 오르고 네, 생활 자체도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다른 구성원들보다 조금 일찍 오면 제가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고 그 시간을 확보하면 그날 업무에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도 할 수 있고 또 스스로 공부하고 싶었던 것들을 채워나갈 수 있어서 아침에 회사 가서 혼자서 보내는 그 고요한 시간이 약간 기대가 돼서 회사 가는 게 더 즐거웠던 것도 있고요.
여기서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이제 하니까 아무래도 더 의욕이 나고 그리고 제가 할 때 진짜 성취감과 좀 보람을 더 많이 느끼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구성원들의 일을 항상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문화가 있는데요. 각자가 지향하는 목표가 있으면은 그 목표를 그 구성원이 끝낼 때까지 많이 기다려주는 것 같습니다. 항상 그 사람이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다는 구성원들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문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저희 회사 복지 특징이 너는 하고 싶은 일만 열심히 하면 귀찮고 불필요한 거는 다 알아서 해줄게 느낌에 가깝거든요.
일단 가장 좋았던 거는 원하는 책을 마음대로 사서 읽어보고 또 서고에 비치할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 일단 제가 원래랐으면 제가 사서 읽었어야 되는 책들을 회사에서 제공함으로써 읽어볼 수 있는 게 좋았고,
책을 제 돈으로 다 사기엔 조금 부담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이제 회사에 요청을 하면은 다 이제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어서 일할 때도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라서 출퇴근 택시비 지원해주고 있는데 야근뿐만이 아니라 뭐 아침 출근까지 다 택시비 지원을 해주니까 뭔가 체력적인 부담 안 느끼고 하고 싶은 만큼 내 페이스로 일할 수 있는 게 좀 전 좋았던 것 같고,
또 제일 좋은 게 빠질 수 없는 게 간식이죠. 간식이 되게 풍부합니다. 네. 먹고 싶은 거 다 쿠팡에서 담으면 되고, 뭐 이제 저는 술을 꽤 좋아하는데 <laughs> 술 같은 경우에도 맥주도 항상 제 냉장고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네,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회사의 인테리어부터 정말 구성원들을 아끼는 마음이 드러난다고 해야 하나? 여기는 주변에 화분들도 많이 가져다 놓고 정말 예쁘고 세련되게 잘 꾸며놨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점들이 구성원들을 아끼는 마음이 잘 드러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뭐 사고 싶은 물건 같은 거 있을 때 쓸데없이 막 이유 막 적어서 막 허락받는 과정 없이 그냥 말로 얘기하면은 웬만하면 다 들어주시고,
필요한 장비를 구체적으로 수요를 물어봐 주시고 또 구해서 직접 쓰게 해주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나의 능력이나 나의 업무 효율성 같은 것들을 진심으로 지원해주려고 하시는구나 이런 부분들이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고요. 저도 덕분에 좋은 장비 쓰면서 편하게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필요한 거는 다 챙겨주셨어요. 컴퓨터, 카메라, 모니터 2개, 키보드, 마우스, 렌즈 필터, 제가 여기서 받은 물품 지원들만 해도 거의 1,500만 원 정도 넘는 것 같거든요. 제가 가진 창의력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업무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일을 잘하고 싶고 그리고 잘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거랑 그 와중에 조언을 해주실 분도 같이 있다는 게 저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보통 대기업은 조언해줄 사람은 많은데 자율성이 없고, 또 너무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자율성은 있는데 조언해줄 사람이 없는데, 이 두 개가 같이 갖춰진 환경이 정말 흔치 않은 것 같거든요.
일단 구성원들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저의 성장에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발표를 할 때 표가 이렇게 생겼으면 더 전달이 잘 되었겠더라 이것처럼 정말 사소한 느낀 점까지 저한테 전달해 주셔서 제가 다음 발표 때 조금 더 개선해서 새로운 슬라이드로 준비를 할 수 있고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수분인 지영님이라고 계시는데 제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려주시고 그냥 커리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아니면은 일뿐만이 아니라 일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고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고 그런 성장을 좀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사용성 테스트를 직접 해보면 사용자가 아, 우리가 만든 거엔 관심도 없고 다른 걸 보면서 이게 바뀌었네요. 이렇게 바뀌지도 않은 걸 보면서 바뀌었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가 있어요. 이 정도로 개선해서는 사용자에게 어떤 임팩트도 줄 수 없겠다. 이런 자신만의 감 같은 걸 좀 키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저희 회사의 각 자리에 보면은 작은 의자들이 하나에 놓여져 있는데요. 모르는 게 있거나 아니면은 도움이 필요할 때 그 의자를 적극 활용해서 사람들과 많이 대화를 하곤 하는데요. 그 대화 속에서 제가 몰랐던 것들을 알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제 성장으로 많이 이어졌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성실하다는 측면을 조금 강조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성실함이나 정직함 같은 가치들이 글 같은 걸로 잘 전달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저의 어떤 점들이 성실함을 증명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진짜 모호하고 추상적으로 아, 저는 열정적인 사람입니다 하면 다 그런 말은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진짜 누가 봐도 열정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경험들을 좀 생동감 있게 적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나의 꼼꼼함에 해당한다. 이 부분은 나의 창의적인 면에 해당한다. 이런 식으로 그 글을 하나 쓰고 마지막 부분에 주석처럼 달았던 것 같아요.
제 성격 자체가 어떤지 아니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게 자신 있는지 그런 걸 좀 보여주려고 했고요. 제 있는 그대로 진솔한 얘기를 좀 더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해부당하는 느낌이 드는 면접은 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보이저엑스는 일단 1, 2차 합치면은 2시간 가까이 면접을 하기도 했고, 그 과정에서 내가 솔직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면접이었던 것 같고요.
정말 이 회사가 약간 나를 제대로 알아보고 싶어서 자리를 만들게 되었구나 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꿈꾸는 일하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면접을 보면서 제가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 형식적인 면접이 아니라 정말 나를 알고 싶어 하는구나 그런 느낌을 깊게 받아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면접에 일단 제가 디자이너 면접을 본 거긴 한데 디자이너 분들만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개발자 분도 있었다는 게 저는 좀 신선했어요. 그 당시 개발자였던 분께서 뭔가 제가 예측하지 못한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제 작업물에 대해서. 그렇게 좀 색다른 시선으로 질문을 받아볼 수 있는 것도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서 아, 이 회사는 되게 다양한 직군이 어떤 한 사람을 뽑는 데 있어서 진심으로 참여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인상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면접을 통해 알아보고자 하는 게 결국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잘 녹아들 수 있는가를 보는 것 같거든요. 1차 면접 때 받았던 질문이 어떤 하루가 행복한 하루 같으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그게 되게 면접에서 받기 힘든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제가 그때 했던 답변은 슬픔이나 좀 억울함, 화남 이런 감정 빼고 모든 감정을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다채롭고 행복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면접관 분들 중에 한 분께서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루 일과로 표현해 줄 수 있냐라고 하셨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일어나서부터 잠들기까지 어떤 하루를 보내고 싶은지를 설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른 영상을 만드는 회사들도 많은데 왜 VoyagerX를 선택했냐라는 질문에 어쨌든 이 직무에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했고 어떤 경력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처음부터 천천히 설명을 드렸었는데, 나중에 합격하고 와서 들어보니까 실제 면접관 분께서는 이 지원자가 정말 우리 직무에 잘 맞는, 우리 회사에 잘 맞는 지원자인가 궁금하고 알아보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던져주셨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질문의 모든 의도들이 지원자들의 솔직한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떠올렸었습니다.
저의 강점들이 이전보다 좀 더 두드러지게 되었다, 발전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보이저엑스 다니면서 느낀 점은 회사에서 제가 싫어하는 일 아니면 못하는 일까지 하도록 요구를 하지 않고 제가 잘하는 걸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고 피드백을 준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기획이라고 하면 저는 보통 좀 추상적인 걸 많이 생각했는데 실제로 더 세세한 걸 해보면서 저의 꼼꼼함을 좀 기른다는 등 이렇게 제가 잘하는 걸 더 잘하게 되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4년 전쯤에 창업을 했었고 2년 전쯤에 그만뒀는데 그만두고 나서 뭐 학교도 다니고 다른 회사에서 인턴도 몇 번 해봤지만 창업했을 때만큼의 그 재미나 에너지 레벨이 다시 살아나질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다시 또 그렇게 재밌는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보이저엑스에 입사하고 나서 뭐 그거랑 비슷한 수준의 재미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즐겁고 되게 행복해서 그런 게 입사 전후랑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고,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회사도 너무 좋고 <laughs> 동료도 너무 좋고 내가 성장하고 있고 그런 모든 게 다 좀 완벽하게 맞아들어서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약간 생각 자체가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사실 이제 회사에서 인턴이라고 하면은 어느 한 자리를 채우는 좀 부품 같은 거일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보이저엑스에는 그런 게 없어서 안심하고 또 일을 할 수 있었고,
사람들끼리 어떤 존중하는 분위기나 아니면 배려하고 싶어 하는 그런 무드가 비슷해서 기업 문화가 굉장히 잘 지켜지는 회사인 것 같고,
보이저엑스에 오고 나서는 저의 자아 실현과 회사의 핵심 가치와 많은 교집합이 있었고, 이를 통해서 정말 일을 즐겁게 하고 그리고 그 즐겁게 하는 일들이 저의 성장으로 이어진다는 점, 그리고 그 성장이 회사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회사 다니는 게 정말 재미없었지만 지금은 재미있다는 게 예전과 보이저 X를 다닌 지금과의 많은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장하길 되게 열망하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고 그분들 중에서도 피드백을 받아들일 수 있는 분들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뭔가 자신과 좀 생각이 다르고 가지고 있는 문화가 좀 다르더라도 재미있게 잘 받아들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잘 즐길 수 있는 그런 동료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능동적인 사람이라면 다 보이저엑스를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하고,
주도적으로 업무 환경을 만들어가고 그런 과정들을 좀 즐길 수 있는 사람? 즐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저희 보이저 X하고 잘 맞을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는 분이 오시면 제일 잘 맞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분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제를 해보면서 아니면 면접을 해보면서 내가 이 회사에 얼마나 녹아들 수 있을까? 그렇다면 왜일까? 아니면 녹아들지 못할 것 같으면 왜일까? 이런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서류랑 면접 자체가 아주 좋은 경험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 한번 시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는 6개월을 보낼 수 있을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입 발린 말이 아니고요. 저는 여기 와서 진짜 많은 걸 배우고 좋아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좋은 기회를 꼭 놓치지 않고 잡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지원하세요. <laughs>
자율적으로 자신의 일을 하되 그 일에 책임을 질 수 있는 분, 그리고 몰입을 통해서 성장하고 싶은 분이라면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성원들 모두도 그런 여러분을 환영할 거고 저도 그런 분들과 함께 일하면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보이저엑스에 합류한 걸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빨리 오시죠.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